안녕하세요. 한컴캠퍼스 조혜진 강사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특정 날짜에 누가 입금했는지를 이렇게 시간의 흐름대로 데이터를 쭉 입력을 해놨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자, 여기에다가 우리 뭘 한번 먼저 해보실 거냐면, 비고란에다가, 자, 내가 원하는 내용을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셔서 내용 입력을 좀 하실 거예요. 자, 그럼 유효성 검사를 위해서 안에다 내용 입력하실 때는 유효성 검사를 집어넣을 목록 표를 미리 만들어 놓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안에 있는 목록 내용이 많지 않다라면 또 직접 쓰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유효성 검사를 넣어줄 셀 범위를, 자, 이렇게 쭉 블럭을 잡아 놓으시고요. 자, 이렇게 셀 범위를 이렇게 잡아 놓으시고, 우리 유효성 검사 어디세요? 자, 상단 데이터 탭에서, 자, 우리 상단 데이터 탭 클릭하시고, 상단 우리 메뉴 모음에, 자, 이렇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 보이시죠? 우리 이제 제한 대상 모든 값을, 자, 목록으로 바꿔 놓으시고, 자, 여기 원본에다가 내가 여기다 집어넣고 싶은 내용을 좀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여기에다가는 우리가 요거 이제 인터넷 뱅킹으로 넣은 건지 현금으로 넣은 건지, 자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인터넷 뱅킹, 자, 요렇게 입력하시고요. 쉼표, 현금, 자, 요렇게 해놓으시고 확인. 자, 요렇게 하시면 이렇게 목록 버튼이 나오니까, 자, 여기에서 인터넷 뱅킹이나 현금 외에 다른 데이터는 집어넣지 못하는 거죠. 자, 그럼 유효성 검사를 내가 잘못해서 지우고 싶다 하실 때는 넣었으면 이제 지울 줄도 아셔야 되니까, 자, 마찬가지로 유효성 검사로 집어넣은 셀들을 이렇게 블럭 잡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데이터 탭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그럼 데이터 탭에 여기 데이터 유효성 검사, 자, 클릭하시고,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다시 데이터 유효성 검사 들어가셔서 원본 내용이 잘못됐다면 요를 고치시거나 혹은 아예 유효성 검사를 빼버리고 싶다. 자, 요거 이용하시는 거예요. 모두 지우기. 자, 그래서 왼쪽 하단에 모두 지우기 확인. 자, 누르시면 이제 빠졌죠. 그래서 유효성 검사 기능이 빠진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유효성 검사를 집어넣었으면 뺄 줄도 아셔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내용 설명드렸고요. 자, 그럼 우리는 유효성 검사에다가 만드실 때 저는 기본적으로는 유효성 검사로 집어넣을 목록을 이 따로 데이터표를 만들어서 넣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뭐 같은 시트에다가 그거 뜬금없이 집어넣는 게 좀 그렇다 하시면 이렇게 놀고 있는 시트 이나 시트 삼에다가 우리가 유효성 검사로 집어넣을 이 목록을 좀 만들어 주시거나, 자, 혹은 뭐 요런 데다가 만들어 주시고 이 해당 열을 숨기기 기능을 이용하셔가지고 잠깐 안 보이게 눈속임, 자, 안 보이게 좀 가려 놓으시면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다 비고 라고 쓰시고 엔터.
자, 그리고 인터넷 뱅킹 우리가 유효성 검사로 집어넣고 싶은 내용을, 자, 인터넷 뱅킹 그리고 이 현금, 자, 요렇게 하시면 되시고, 만약에 여기에다 공백을 좀 추가하고 싶다면, 자, 첫 번째 줄에 공백을 집어넣고 싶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럴 때는, 자, 요렇게 블럭 잡으시고요. 자, 이렇게 블럭 잡으시고 여기 바깥쪽 셀 테두리에 마우스 포인터 가져가셔서, 자, 이렇게 밑으로 한 줄 내려놓을게요. 자, 그럼 여기 공란을 포함해서 이렇게 목록을 만드시고, 자, 요렇게를 잡아서 넣으시면, 자, 요렇게를 잡아서 넣으시면 목록 안에 공백이 포함이 돼요. 상단, 자, 우리 데이터 유효성 검사 클릭 한번 하시고요. 자, 데이터 유효성 검사. 자, 그리고 요 제한 대상 모든 값을 뭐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목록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안에다가 커서를 이렇게 살려놓고, 자, 여기 비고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놓은 목록표 보이시죠? 이름 빼고요. 자, 이렇게 세 칸을 블럭을 잡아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뭐예요? 지 오부터 지 칠까지의 내용을, 자, 여기다 집어넣겠다가 되는 거죠. 자, 요렇게 해놓으시고 확인. 자, 그럼 여기 비고란에 이렇게 목록 버튼이 생겼고요. 자, 여기 이렇게 클릭하시면 아까랑은 다르게 이런 식으로 뭐가 생겨요? 공백란이 하나가 생기죠. 그래서 공백도 일종의 우리 이 목록처럼 이렇게 들어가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우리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셔가지고, 자, 내용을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꼭 여기 유효성 검사를 이렇게 불러와서 안 하셔도 돼요. 직접 입력하셔도 되는데, 자, 유효성 검사를 입력하게 되시면 제가 현 이렇게 썼더니 현금 나왔죠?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썼어요. 오타가 날 때가 있잖아요. 자, 요럴 때 엔터를 치면 유효성 검사를 걸어놓은 셀에다가 이런 식으로 오타가 나거나 잘못된 내가 지정해 놓지 않은 데이터가 입력이 되면, 자, 요런 식으로 입력한 값이 잘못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다시 시도 누르면 블럭이 잡혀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자, 요번에는 이 부분합을 좀 한번 해보실 건데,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날짜별로 정리를 해놓은 거니까 한 사람이 날짜에 따라서 매달 이제 입금을 했을 테니까, 그죠? 자, 요런 식으로 묶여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요 성명을 기준으로 같은 사람이, 자, 요 금액을 얼마씩 냈는지 금액 합계를 내고 싶어요. 근데 전체 금액 합계가 아니라, 자, 여기 반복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이 사람을 기준으로 사람마다 얼마씩 냈는지가 궁금하다라면 기준이 이제 성명 필드가 되시는 거고, 자, 뱅킹으로는 얼마가 들어왔고 현금으로는 얼마가 들어왔고가 궁금하다. 자, 그때는 기준이 비고가 되는 거죠. 자, 그 소리는 뭐냐면 부분합을 하시기 전에 뭘 하셔야 되냐면 이 기준이 되는 필드 값을 가지고 얘네들을 같은 애들끼리 묶어 놓으셔야 돼요. 정렬하시는 방법 같은 경우는 우리가 데이터 탭에 가셔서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럼 요 해당 표 안에다가 이렇게 클릭을 해 놓으시고, 자, 상단 데이터 탭에 들어가시면, 자, 이런 식으로 정렬 보이시죠? 자, 그럼 여기 정렬이라는 게 있고, 여기에 지금 오름차순, 그리고 내림차순 이렇게 있으신데, 자, 요 오름차순인지 내림차순 이렇게 클릭해 놓은 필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하겠다, 내림차순 하겠다. 자, 혹은 여기 정렬 버튼을 클릭하셔서, 자, 여기 정렬 기준, 자, 여기 이제 필드 이름을 넣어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오름차순인지 내림차순인지 해주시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렬 기준 가시면 우리 필드 이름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뭐 성명을 기준으로 오름차순 그리고 확인하시면 돼요. 자, 상단 데이터 탭을 클릭하시면, 자, 오른쪽 상단에 아, 자, 이 부분합을 클릭을 한번 해주세요. 자, 부분합을 클릭을 하시면, 자, 그룹화 항목 뭘 기준으로 묶어놨느냐. 자, 정렬을 지금 뭘 기준으로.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부분합을 어떤 필드를 기준으로 할 거냐, 이런 소리예요. 자, 그러면 우리 기준을 성명으로 해놨죠. 성명으로 정렬을 해놨으니까, 자, 여기 그룹화 항목 날짜를 클릭하시고 성명으로 바꿔주세요. 자, 그리고 사용할 함수 지금 기본적으로 개수를 잡혀 있었죠. 자, 그럼 개수를 클릭하시고, 자, 저는 요거 사람마다 김도현이 총 얼마를 냈고 노유진이 총 얼마를 냈고, 그래서 요게 이제 일 년치 회부 납부 상황이라면, 자, 요 사람별로 얼마씩 회비를 납부했는지가 지금 궁금한 거죠. 자, 그때는 이제 뭐 하시면 돼요? 합계를 해주시면 돼요. 합계. 자, 그러면 요 합계로 사용할 함수를 바꿔주시고, 자, 여기 부분합 계산 항목이 항상 이제 마지막 필드인 비고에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으신데, 비고는 요 텍스트이기 때문에 합계를 내줄 수가 없죠. 자, 우리는 뭘 가지고 합계를 내셔야 돼요? 금액 합계를 내셔야 되니까, 자, 비고는 체크 해제하시고요. 자, 우리는 금액을 합계하겠다. 자, 금액에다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확인을 클릭하게 되시면, 자, 이런 식으로 각각 이 성명이 같이 묶어놓은 거 밑에 요약이라는 이름으로, 자, 그래서 김도현 요약 총 육만 원, 자, 노유진 요약 총 삼만 오천 원, 자, 요런 식으로. 자, 그래서 정다원까지 요렇게 요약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뭐가 있어요? 총 합계에서 총 얼마가 들어갔느냐. 자, 요렇게 나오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 요런 식으로 윤곽이, 그룹 윤곽이 요렇게 생겨요. 요 윤곽은 뭐냐면, 자, 우리 요렇게 김도현, 노유진, 자, 여혜림 요런 식으로 나눠놨죠. 자, 얘네를 접기와 펼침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왼쪽에 있는 요 빼기를 요렇게 클릭을 하시면, 자, 요 이름, 요약한 성명별로 요런 식으로 이 얘를 더하기 누르면 펼침, 빼기를 누르면 접힘에서 하실 수 있고, 혹은 우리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일, 이, 삼이라는 거 있으실 거예요. 일, 이, 삼. 그러니까 얘가 그룹화가 됐으니까 뭘 기준으로? 성명을 기준으로 그룹화가 됐고요. 자, 그리고 총합계라고 해서, 자, 이 총합계, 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왼쪽 상단에 이를 클릭하면, 자, 요약된 이 항목들만 이렇게 남기고, 김도현 요약으로 금액이 얼마다, 이렇게 보이시는 거고, 아, 나머지들이 지금 다 뭐가 된 거예요? 세부 목록들이 다 접힘으로 바뀐 거죠. 자, 그리고 우리 왼쪽 상단에 자, 일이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 자, 요 일을 클릭하게 되면, 자, 일을 클릭하게 되면 얘가 이제 눌리게 되면서 얘네는 숨김 처리가 되고 총합계가 남게 돼요. 자, 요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럼 기존에 있던 내용들이 없어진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사에서 갑자기 이십일 행으로 떴죠. 나머지는 자, 숨김 처리가 되신 거예요. 숨김. 그래서 얘를 다시 피고 싶으실 때는 자, 요거 순차적으로 이를 클릭하거나 혹은 삼을 클릭해서 삼을 클릭하면 이제 원본으로 돌아오겠죠. 자, 오늘 수업하느라 고생들 많으셨고, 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